최상위 같은 수준 문제 풀 때 노가다로 만들던지 식을 비효율적으로 만들어 풀 때가 있습니다. 답이 맞으면 그냥 둬도 될까? 아니면 쉽게 푸는 방법 다시 설명해 주는 게 좋을까요? 어, 초삼 같은 경우는 그냥 냅두세요. 이상하게 풀어도 냅둬도 됩니다. 초삼 같은 경우는. 대략 한 초등학교 오 학년 과정 최상위 들어갈 때는 좀 교정을 해주세요. 너무 이상하게 풀면 해설지 풀이는 이런 거니까 이런 부분도 알아둬라 라고 해서 이렇게 알려주고, 그 전까지는 어, 그냥 둬도 됩니다. 개인적인 생각은 어, 초등학교 과정은 그냥 둬도 될 것 같아요. 제 자녀들은 그냥 뒀어요. 이상하게 풀든 뭐 하든 간에 교정 안 하고 그냥 뒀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과정까지는. 어, 문자식이 들어가야 수학다운 수학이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중학교 과정부터는 좀 교정을 해줬죠. 초등학교 과정은 그냥 넘어갔습니다. 근데 좀 불안하면 초등학교 오 학년 최상위 들어갈 때부터는 약수학에서 그런 것도 들어가잖아요. 그 약수학에서 알아야 또 중학교 일 학년 때 부드럽게 가고 그렇게 하니까 어, 오 학년 과정부터는 좀 교정을 해주면 좋고, 아니면 초등 과정은 최상위 정도는 이상하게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찍어서 푸는 거 말고 아이들이 막 이상한 방법으로 노가다로 푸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 노가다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잘 모르는 경우 중에 수학적 사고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수학적 사고력이라는 게 수학적 사고력이 좋아야지 확률과 통계를 부드럽게 가거든요. 제가 이 쇼츠 영상을 봤는데 어떤 학원 강사가 굉장히 단호하게 아, 확률과 통계가 어렵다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제가 그걸 보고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확률과 통계가 되게 쉬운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쉽게 하는 아이들도 많이 봤거든요. 수학적 사고력이 초등부터 연습이 된 아이들은 확률과 통계가 굉장히 쉽게 갑니다. 근데 이 수학적 사고력의 핵심이 뭐냐면 노가다예요. 노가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들을 노가다로 하나씩 써보거나 이렇게 하면서 분류하는 연습을 본인이 해야 돼요. 써가면서 분류하고 써가면서 규칙 찾고 이런 연습들이 본인이 돼야 수학적 사고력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 작업을 안 하고 그냥 맨날 이론같이 추상화된 이론으로 이 문제를 푸는 핵심적인 방법은 이거야 해서 그 이론대로만 그냥 아이들이 풀게 되면 수학적 사고력이 형성이 안 됩니다. 그래서 다 하나씩 분류해보고 하나씩 나열해보고 거기서 규칙도 찾고 그런 연습들이 초등학교 때 돼야 돼요. 그래서 그 사고력 수학 같은 경우 있잖아요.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사고력 수학 같은 거 하는 아이들은 사고력 수학의 도형 문제 같은 경우도 체험학습으로 그런 문제도 많이 들어있지만 뭔가 분류하거나 노가다로 나열하면서 규칙 찾거나 그런 문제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걔네들 보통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경우에서 확률 통계 잘합니다. 걔네들은.